빨강머리 앤이라고 하는 동화 같은 소설을 읽어보셨습니까? 루시모드 몽고메리라고 하는 캐나다의 대표적인 소설가가 자신의 이야기를 반영해서 쓴 소설인데 말 그대로 제목 그대로입니다. 빨강머리에 주근깨 투성이인 주인공 고아 소녀가 실수로 입양이 됩니다. 원래 앤이, 빨강머리 앤이 입양되는 게 아닌데 실수로 입양이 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들을 소설로 기록한 것인데 천구백칠십구 년도에는 일월부터 십이월 말일까지 일본에서 만화 영화로 만들어서 방영이 되기도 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일본에서 방영된 만화 영화를 한글로, 한국말로 더빙을 해서 방영이 된 적도 있었는데 그 소설에서 주인공인 이 애니, 빨강머리 소녀 애니 한 말 중에 아주 인상에 깊이 남는 말이 한마디가 있습니다. 세상은 생각대로 되지 않아요. 그런데 생각대로 되지 않는 건 참 멋진 일이에요. 생각하지도 못했던 일이 일어나기 때문이죠. 세상은 생각한 대로 일어나지 않는, 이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지 않는데 생각한 대로 일이 안 되는 게 재밌다는 거예요. 상상할 수 없었던, 생각하지도 못했던 일들이 이루어지니까 어떤 일이 벌어질까 기대가 되고 즐겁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우리가 계획한 대로 이루어지는 일도 있지만 생각하고 계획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도 참 많습니다. 사람들은 보통 생각하고 계획한 대로 이루어지면 성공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생각하고 계획하고 기대한 대로 열매를 거두지 못하면 실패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누가복음 오 장에 보면 고기를 잡던 어부들을 부르시는 예수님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디베랴 호숫가에서 갈릴리 바다지요, 말씀을 전하려고 하시는데 사람들이 많이 몰려들었어요. 너무 많이 몰려와서 복잡하니까 배에서 그물 손질하고 있는 어부들에게 잠깐 좀 배를 좀 빌립시다. 그리고 배에 오르셔서 물 위에 띄워놓고는 해변에 몰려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십니다. 그런데 그 배가 어떤 배냐 하면 밤새도록 고기를 잡고 그물을 손질하고, 이제 그물을 손질해서 두고 집에 들어가서 한숨 자고 나와서 또 저녁에 고기를 잡아야 되는 다음 날 밤에 준비, 그 고기를 잡을 준비를 하는 그런 배예요. 이 배에 예수님이 오르셔서 말씀을 전하시고는 예수님이 말씀을 마치시고 어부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배를 빌렸으니 뱃삯을 지불해야 되지 않겠소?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내리시오. 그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려서 고기를 잡아라. 그때 어부들이 한 말이, 우리가 밤새도록 그물을 내렸지만 고기를 잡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내려보겠습니다. 그리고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렸더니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고기가 많이 잡혔어요. 이때 부르신 제자가 베드로와 안드레입니다. 이 사람들이 밤이 새도록 고기를 잡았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여러분 같으면 어떤 기분이시겠습니까? 얼마나 속이 상하겠어요. 밤새 고기를 잡으려고 그물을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했는데 한 마리도 올라오는 게 없어요. 날이 밝으면서 더 이상 그물을 던져도 고기가 안 잡힐 것이 분명하니까 이제 그물 손질이나 해야 되겠다. 그래야 내일 밤 다시 고기를 잡을 수 있으니까. 뭐 그 당시에 쓰여지던 그물이 요즘처럼 나이론 실로 엮어져서 뭐 튼튼한 그물도 아니고 일반 섬유로 실로 짜놓은 것이다 보니까 뭐 물이 먹으면 쉽게 끊어지기도 하고 약해지니까 그물을 빨리 손질해서 말려놔야 또 고기를 잡을 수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물 손질을 하는 중인데 예수님이 배에 오르셨어요. 한참 빨리 이거 해놓고 들어가서 잠을 자야 되는데 배에 턱 오르시더니 조금만 물에서 뛰었으면 좋겠다. 짜증이 나지요. 고기도 못 잡았지요. 처음 보는 사람 때문에 그물 손질도 못하지요. 남의 배에 올라타더니 말씀을 가르치시니까 이 배에 타고 있던 베드로와 안드레, 본문에 시몬이라고 나오는데 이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는 어디 가지도 못하고 꼼짝없이 붙잡혀서 말씀을 들어야 돼요. 그물 손질도 못하게 됐어요. 화가 날 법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다. 예수님이 그날 바닷가로 가셔서 이 시몬 베드로의 배에 오르신 것이 우연이겠습니까? 베드로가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다? 우연히 그렇게 된 것이겠습니까? 우연히 고기를 못 잡은 베드로의 배, 다른 배도 있는데 왜 하필 예수님은 고기 한 마리 못 잡은 베드로의 배에 오르신 것일까? 여러분, 베드로는 배에 오르신 예수님을 처음 만났지만 예수님은 베드로를 제자로 부르시기 위해서 지난 밤에 베드로가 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도록 이미 작전을 시작하고 계셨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밤새도록 고기를 못 잡고 고생만 한 것도, 그물을 손질하던 중에 그물 손질을 못하게 된 것도, 저녁에 고기를 잡으려면 빨리 마무리하고 집에 들어가서 쉬어야 되는데 들어가지 못하게 된 것도, 이 모든 일들 베드로에게는 엎친 데 덮치는 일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불행한 일의 연속이었어요. 그런데 사실은 예수님이 베드로를 제자로 부르시기 위한 작전이었다는 겁니다. 베드로는 그날 아침 우연히 예수님을 만난 것 같지만 예수님은 전부터, 오래전부터 작전을 시작하셔서 베드로를 제자로 부르신 겁니다. 누가복음 사 장에 보면 예수님이 말씀을 가르치기 시작하면서 한 집에 들어갔는데 그 집이 시몬의 집입니다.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워 있어요. 사람들이 아, 이 집 장모가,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에 중한 열병을 앓아서 지금 누워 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기도해 주셔서 고쳐 주셨어요. 그러니까 이 시몬 베드로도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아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 장모의 열병을 고쳐주시고 지난밤에는 고기 한 마리 못 잡도록 만들어 놓으시고 그물 손질하고 있는 그 옆에 있는 배는 어떻겠습니까? 그 옆에 있는 배는 야고보와 요한의 배예요. 이 야고보와 요한의 배는 고기를 잡았어요. 고기를 잡고 고기를 그물코에서 빼고 있는데 거기 예수님이 올라갈 수가 없잖아요. 빈 그물이래야 잠깐 치워놓고 잠깐만 좀 빌립시다, 얘기 좀 합시다, 이게 되지. 고기 빨리 뽑아서 갖다 팔아야 되는데 고기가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밤새도록 고기도 못 잡고 하나님의 작전에 의해서 베드로와 예수님이 만난 거예요. 베드로가 지난밤에 고기를 많이 잡았더라면 예수님 만나지 못했을 겁니다. 그물 손질하느라 시간을 지체하지 않았다면 역시 예수님 못 만났을 겁니다. 그물 손질할 때에 배에 오르시는 예수님을 거절했더라면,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려서 고기를 잡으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거역했더라면 베드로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베드로에게 일어났던 연속으로 일어난 이 불행한 일들이 결국 베드로의 인생의 방향을 바꾸려고 하시던 하나님의 작전이었어요. 이 놀라운 작전에 직면했을 때 베드로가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주여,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나를 떠나소서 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어려운 일, 힘든 일, 고통스러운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계획한 대로 되지 않아서, 내가 세운 계획이 빗나가서 기대한 열매를 거두지 못하게 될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실망하고 좌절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일들은 역설의 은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가장 적당한 때에 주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의 예상을 뛰어넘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에 대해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본문 말씀은 사울 왕이 블레셋과 전쟁할 때 있었던 일입니다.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스라엘의 초대 처음 왕이 되고 나서 한 이 년쯤 됐을 때 사울의 아들인 요나단이 블레셋을 먼저 공격을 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사실 블레셋은 이스라엘보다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강한 군대를 보유하고 있던 나라입니다. 요즘으로 따진다면 미국과 태국쯤 될 거예요. 형편없이 차이가 나는, 어림도 없는 그런 군대를 보유한 나라가 블레셋입니다. 그런데 요나단이 겁도 없이 선제 공격을 했어요. 블레셋이 볼 때 이 이스라엘은 싸울 만한 상대가 되는 나라가 아니에요. 아주 작은 나라예요. 뭐 흔히 하는 말로 코끼리한테 덤벼드는 쥐, 생쥐 한 마리, 뭐 이 정도로밖에 안 되는 거예요. 아주 작은, 왕도 없이 지내다가 처음으로 왕을 하나 세우더니 암몬이라고 하는 그 옆에 있는 작은 나라와 싸워서 이겨요. 그래도 블레셋은 신경 쓸 일이 없었습니다. 워낙 작은 나라니까, 워낙 힘이 없으니까. 그런데 이 이스라엘이 암몬과 한번 싸워서 이기더니 겁도 없이 블레셋을 먼저 공격을 한 겁니다. 초등학교 사 학년 아이가 동네 체육관에서 태권도를 몇 달, 한 서너 달 배우더니 친구들 사이에서 어깨 힘주고 다닙니다. 태권도 배웠다고 주먹을 탁 쥐고 말이야. 발길질도 해가면서 앞차기 옆차기 해가면서 아 자랑을 하고 힘주고 다니더니 겁도 없이 유에프씨 격투기 선수에게 한번 붙어보자고 덤비는 거나 똑같은 거예요. 가소로운 거지요. 상대가 안 되니까. 그런데 그냥 그대로 두면 더 기고만장할 것 같으니까 이참에 한번 본때를 좀 보여줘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는 이 블레셋이 대군을 동원을 합니다. 본문 말씀 십삼 장에 보면 병거가 삼만이고 마병이 육천, 블레셋 군인들의 숫자가 얼마나 많은지 해변의 모래와 같이 많다 그랬어요. 엄청난 대군을 이끌고 이스라엘의 버릇을 고치러 왔어요. 사울이 왕이 되었으니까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온다라는 소식을 듣고 전국에 동원령을 내렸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싸우겠다고 몰려왔는데 블레셋 군대를 딱 보니까 아이고, 이건 싸울 상대가 아니에요. 겁이 났어요. 무서워서 숨고 도망가고 난리가 난 거예요. 심지어는 요단강을 건너서 도망가는 사람들까지 생겼습니다. 그런데 엎친 데 덮친다고 사무엘 선지자가 와서 백성들을 좀 안정을 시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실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나가 싸우자라고 해줘야 되는데 사무엘은 오기로 한 날짜가 됐는데도 안 오는 거예요.
앞에는 블레셋 군대가 수를 셀 수도 없을 만큼 몰려와 있지요. 우리 군대 수는 적지요. 겁을 먹고 도망가는 사람 점점 많아지지요. 하룻밤 자고 나면 옆이 텅텅 비는 거예요. 다 도망가 버리고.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사울과 함께 남아있는 이스라엘의 숫자가 육백 명 정도입니다. 육백 명. 그런데 블레셋의 군대는 병거가 삼만입니다. 요즘 말로 말하면 탱크가 삼만 대, 마병이 육천 명. 이게 비교가 되겠습니까? 육백 명밖에 안 남았는데 상대가 안 되는 거예요. 더욱 불안한 것은 이스라엘 군인들 중에는 칼이나 창도 없어요. 무기다운 무기가 없어요. 사울과 요나단에게만 칼이 있고 나머지 그럼 육백 명은 뭘 가지고 싸우러 나왔나? 괭이, 삽, 쇠스랑 이런 걸 들고 싸우러 나왔는데 맞서 싸워야 할 블레셋 군대는 칼과 창으로 무장하고 마병과 병거가 수두룩하고, 요즘 말로 쉽게 표현하면 그렇습니다. 상대방은 미사일과 폭격기, 탱크, 전폭기, 뭐 전투기 엄청난 화력을 자랑하고 있는데 우리 편은 총 한 자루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싸워야 돼. 여러분 같으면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실 것 같습니까? 지혜롭게 판단해야지요. 빨리 도망가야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거기서 있다가는 개죽음 당할 텐데. 그렇게 도망가는 부하들을 바라보아야 되는 이 왕인 사울의 심정은 또 어떻겠습니까? 속이 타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래를 기다려도 사무엘이 올, 오지 않으니까 더 이상 기다리지 못하고 결단을 내려야만 했습니다. 준비한 제물 가지고 와라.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우리가 기도하자. 지극히 정상적인 생각으로 판단했고 지극히 상식적인 선에서 행동을 했습니다. 그런데 번제를 드리기를 딱 끝내자마자 사무엘이 도착하고, 도착했는데 이 사무엘이 자기가 늦게 온 것은 생각하지 않고 사울을 나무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끝까지 기다렸어야지 왜 믿지 못하고 기다리지 않았느냐? 근데 그 이후에 이루어진 일들을 보면 십사 장에 이제 그 일들이 나오는데 육백 명 정도이던 이스라엘 군대가 해변의 모래와 같았던 블레셋 군대를 물리치고 크게 승리를 거둡니다.
사울이 알지 못했던 것, 그래서 믿지 못했던 것은 눈에 보이는 일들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사울이 몰랐던 겁니다. 사울은 부하들이 도, 두려워하고 도망가는 사람들이 많아지니까 이러다가는 싸움도 제대로 못 해보고 질 것 같다라고 인간적인 판단을 한 것인데, 하나님의 계획은 숫자로 싸우는 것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보여주시려고 계획하신 거예요. 그래서 요나단의 마음을 움직여서 먼저 블레셋을 공격하게 만들고, 블레셋 군대가 화가 나서 거대한 대군을 이끌고 오게 만들고, 사무엘은 늦게 가게 만들어서 이스라엘 군대가 두려움에 빠지게 만들고, 그래서 군인들이 흩어져 도망가게 만들고, 그러나 결국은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린 이 육백여 명의 사람들을 통해서 해변에 모래같이 많은 블레셋 군대를 물리쳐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보여주시려고 계획하신 것인데, 그렇게 일을 하나님은 지금 진행하고 있었던 것인데, 사울이 하나님을 믿지 못하니까 끝까지 신뢰하지 못하고 기다리지 못해서 그만 중간에 일을 그르치고 만 것입니다. 일이 내가 생각한 대로 안 되면, 기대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작전이 시작된 것으로 믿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행하기 위해 기도하며 순종해야 하는데, 내가 생각하고 내가 판단하고는 대부분 실망하거나 포기하고 다른 길을 찾는 것이 일반적인 모습들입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는 종이요 하나님은 주인이시라는 것입니다. 종은 주인이 하라는 대로 순종만 하면 됩니다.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인지는 주인이신 하나님이 하실 일이지 내가 판단하고 내가 결정할 문제가 아니에요. 주인이신 하나님이 준비하고 계획하신 대로 이루어가고 계심을 믿고 기다리면 되는 건데, 사울은 기다리지 못했어요. 그리고 오늘도 기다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지만 예수님이 하시려는 일이 무엇인지 알아서 순종한 것 아닙니다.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려라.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지만 고기 한 마리 못 잡았습니다. 지금 해가 떴고 이제는 깊은 곳에 고기가 없을 시간입니다. 자기 생각을 앞세우지 않았어요. 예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하라고 하니까 일단 순종했어요. 왜? 순수하니까. 순수하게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한 사람, 성경에 보면 그런 사람이 또 한 사람이 있습니다. 다윗입니다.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러 나갈 때에 무슨 대책이 있어서 나갔겠습니까? 나이도 어린 사람이 전쟁이 일어나도 전쟁에 나갈 나이가 안 되는 어린 아이가 거대한 장수인 골리앗과 싸우러 나가는데 무슨 대책이 있겠습니까? 아무 대책이 없어요. 그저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면서 나가는 것뿐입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 누가 보아도 상대가 안 되는 싸움에 나가면서도 두려움이나 망설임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는 믿음이 있으니까. 이사야 오십오 장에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잃어버렸어요. 회개할 기회를 주셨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순종하고 순, 돌아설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셨는데 말씀을 안 들었습니다. 그리고 불순종함으로 인해서 모든 기회를 잃어버리고 전쟁에 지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갑니다. 예루살렘 성이 완전히 다 무너지고 성전이 불에 타 없어져 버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하기에 이제는 끝났다 생각했습니다. 성전이 불에 타버렸으니까 하나님을 만날 장소가 없는 거예요. 성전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만나야 되는데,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는데 더 이상 만날 수가 없어요. 성전이 불에 타버렸으니까. 모든 것이 다 끝나고 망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지금이 만날 만한 때다.
지금 나를 찾으면 만날 수 있다. 지금이 너희가 돌아와야 할 때다. 돌아서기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에 순종하기만 하면, 그 말씀을 듣고 신뢰하고 의지하면 너희를 다시 세워줄 것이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다 끝났어요. 예루살렘 성도 무너졌지요. 성전은 다 불에 타 없어졌지요. 제사장들 다 포로로 끌려가 버렸지요. 어디에서 하나님을 만납니까? 누굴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요? 없어요. 끝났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지금이 만날 만한 때다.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끝났다고 생각하고 희망을 포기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었지만 하나님은 아니다. 지금 이 모든 과정이 예루살렘 성이 무너지고 성전이 불에 타 없어지고 제사장들이 다 포로로 끌려가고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시간들이 계속되어지는 이 모든 과정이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세우는 과정이니까 지금 돌아와라. 지금 하나님을 찾으라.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기다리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계획한 일이 잘 안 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생각한 대로 일이 이루어지면 모든 것이 다 편하고 잘 될 것 같은데 기대한 대로 안 되니까 속이 상해요. 그래서 하나님, 왜 나에게 이렇게 가혹하게 하십니까? 하며 원망하고 기도할 때도 있어요. 내가 정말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순종하면서 나에게 주신 사명 바르게 감당하려고 최선 다하고 있는데 누구처럼 욕심도 안 부리고 누구처럼 거짓 술수도 안 부리고 거짓말도 안 하고 다른 사람 속이는 일도 하지 않고 욕먹을 일 하지 않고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순수하게 믿음으로 순종하려고 하는데 하나님, 왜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십니까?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나만 바보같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라는 대로 다 하는 것 아닌가? 다른 방법을 택해봐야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할 때도 있습니다. 사울이 그랬어요. 블레셋의 군대가 엄청나게 몰려왔는데 하나님의 도움을 위해 기도해야 할 사무엘은 안 오고 함께 싸워야 할 이스라엘 군대는 겁에 질려서 도망가기 시작하고 이러다가는 다 죽게 생겼다. 더는 못 기다리겠다. 이제라도 할 수 있는 일, 방향을 좀 돌려보자.
인간적으로는 지혜로운 판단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실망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사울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영원히 세우려던 하나님이 다른 사람을 선택해서 백성의 지도자를 세우는 것으로 변경이 됩니다. 여러분, 조금만 더 기다렸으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렸더라면, 합력해서 선하게 열매를 거두게 해 주실 것으로 믿고, 나는 잘 모르지만 하나님이 다 잘 되게 이루어 주실 줄로 믿고 기다렸더라면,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믿고 순종했더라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려고 계획하신 복이 다른 사람에게 돌아가는 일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에서 이해하기 어려운 일들, 힘든 일들, 나를 고통스럽게 하는 일들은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인가 새로운 일을 시작하시는 과정임을 믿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끝까지 순종하며 믿음으로 기다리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끝까지 기다릴 때, 믿음으로 베드로와 같이 순종할 때, 이해하기가 어렵고 소용없을 것 같은 일이라 할지라도, 실패할 것만 같은 일이라 할지라도 순수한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으로 순종할 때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생각하지도 못했던 기적이 일어나서 천국의 행복과 기쁨을 누리는 복된 신앙생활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걸음을 우리 주님께서 이끌어 주심을 믿고 예수님을 바라보며 끝까지 신뢰하며 믿음으로 순종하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